아니, 테러맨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티빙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테러맨 OST로 인사드리게 된 제로베이스원 김태래입니다. 제가 이번에 테러맨 오프닝 곡인 밤밤을 부르게 되었는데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정말 인기가 많았고 즐겨봤던 웹툰 원작의 테러맨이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밤밤은 전투적인 기타 리프가 인상적인 파워풀한 곡으로 주인공 정우가 폭발 직전 도시에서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테러맨이 되기로 결심한 비장한 각오가 담겨 있습니다. 또 후렴구의 밤밤이라는 가사가 강하게 내리꽂히는데 특히 이 부분에서 폭발하는 에너지를 담아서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부분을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평소에 제가 밝고 부드러운 음색의 보컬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사실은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밴드부도 했었거든요. 이번 OST를 준비하면서 추억 소환도 되게 많이 되고 오랜만에 강렬한 락 음악을 부르며 카타르시스를 느꼈습니다. 평소 제 모습보다 다크하고 약간은 불량한 태래의 모습을 귀엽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녹음 전에 제작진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선공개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스토리도 정말 재밌었지만 테러맨의 비주얼이 정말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세련되고 화려한 액션 연출이 정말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여러분들도 티빙에서 꼭꼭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인공 정우가 좋았는데요. 주인공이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어두운 과거를 극복하고 사람들을 위해 지켜주는 모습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또 자신에게 닥칠 불행을 미리 예측하고 피할 수 있는 능력이 부럽더라고요. 제게 불행을 보는 눈이 생긴다면 스케줄이 바쁠 때 빨리 이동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막히지 않는 길로만 다닐 수 있으면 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초능력이 생기면 팬 여러분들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눈을 가지면 어떨까 싶네요. 평범한 고등학생인 정우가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테러리스트가 되는 이야기를 담은 테러맨. 절망과 희망 사이에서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히어로의 이야기에 빠져드실 준비가 되셨나요? 회차가 거듭될수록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들이 펼쳐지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저 태래도 엄청 기대하고 있는 티빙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테러맨, 곧 티빙에서 만나요. 안녕.